네, 안녕하세요. 이준 목사 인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위하여 직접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하리라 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흐름 자체는 너무너무나 아름답고 존귀한 거죠. 네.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부르고 따라가지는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라 부르지만 또 예수님이 원하신 대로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만 아버지의 마음과 생각이 어떠신지 다들 관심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laughs> 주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살피려 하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한 번도 내치지 아니하시고 모든 약속을 지켜가기 시작하신다고 믿습니다. 온 우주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꽉 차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완전한 뜻 안에, 완전한 하나님의 거룩한 의도 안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 모든 것이 다 말씀으로 창조되어 있으니까요. 우리 또 그 안에 있고, 그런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의 나무라는 그 말씀 아래 사역의 흐름이 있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의의 나무의 거룩한 순종의 흐름 가운데 말씀대로, 즉 이사야서 61장 62장의 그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 자체가 되기 시작하여 <laughs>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을 얻어가고 누려가고 행해가는 그 모든 여정이 너무나 감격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잠시 나누고자 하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61장 62장 어느 정도 지금 이 순간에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먼저 행하시고, 즉 하나님께서 알파 되시고 또 오메가 되시고, 즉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시작하신 흐름에 올인하면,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알파와 오메가, 하나님께서 모든 그 약속의 말씀대로 들어간 자들에게 약속의 모든 흐름이 하나님의 뜻대로 될 수 있도록 끝이 되게 하시는 일이 지금도 일어납니다. 알파, 오메가, 알파, 메가, 알파, 오메가. 즉 우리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알파, 메가의 흐름이 있으면 그 하나님의 온전한 의도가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말씀이 되려 하는지, 또 내가 말씀에 가까이 있는지, 아니면 말씀에 들어가 있는지, 아니면 내가 말씀을 사는지, 내가 말씀을 산다면 온전히 사는지, 또 말씀을 온전히 산다면 온전한 그 말씀을 사는 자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흐름이 무엇인지 열매를 보아 점검하여 온전한 길로 들어가게 되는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이 되는 행복한 자들이 되시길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자, 들어갑니다. 이사야 61장. 주 여호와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자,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즉 회당에 처음 들어가서 공생애를 선포하시는 과정에 일부러 이사야서를 펴시고 지금 읽은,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린, 같이 읽은 이사야서 61장 1절부터 2절 초반까지 읽으시죠. I factor라고 부르는, 즉 뭐예요? I, Holy Spirit came unto me 라는 그 1인칭. 근데 2인칭으로 옮기는데 거기서 딱 예수님이 멈추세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 여기까지 멈추다 한번 읽어드릴게요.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여 하며 여호와의 은혜해와. 자, 바로 다음에 우리가 나오거든요. 우리. 근데 예수님은 우리를 안 하시고요. 여호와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게 하려 합니다. 야, 딱 이렇게 끝내십니다. 즉 뭐예요? I factor. 즉 예수 그리스도에게 먼저 임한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이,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 그리스도의 삶을 주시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가 바라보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라는 실제적인 고백이, 입술로만 하는 고백이 아니라 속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보시기에 우리의 삶이 그러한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책임지기 위하여, 즉 십자가를 지다라는 건 뭐예요? 책임을 지다. 그렇죠? 책임을 지는, 즉 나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흐름, 즉 예수님이 하나님께 그 나무가 들림으로 말미암아, 십자가가 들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신 그 흐름을 보고 그 영광을 바라보고 나도 그 영광, 하나님께 이제는 영광을 돌리겠다라고 작정한 자들에게 약속이 임하게 하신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도 사역, 즉 뭐예요? 그리스도의 일을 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으니 그리스도의 일을 하나, 머리 되신 분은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성령에 이끌려 <laughs> 하나님의 의도대로 결정하고 나아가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structure가 갖추어지고, 그죠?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서 rebuild, restore, renew, 하나님께서 우리를 약속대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자, 그것이 이제 이사야서 61장 계속 지속되는 약속의 말씀이죠. 4절의 말씀, 그들은 오래 황폐했던 곳을 다시 쌓을 것이며 우리가 그들이 된다면, Oaks of Righteousness, 의의 나무가 된다면, 즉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이 직접 심으신 나무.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아니죠. 우리의 목적과 우리의 계획과 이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시면 하실수록 점점 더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그리스도를 더 기억하고 아버지의 뜻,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나아가는 삶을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오래 황폐했던 것을 다시 쌓게 하여 주시고, 예로부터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키게 하여 주시고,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라는 약속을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6절에 보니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얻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그냥 재밌죠? 영어로는 이거 보고 missionary에 대한 개념, 그러니까 volunteer에 대한 개념이 굉장히 참 재밌어요. 원래는 하나님께서 직접 먹이시는 자들이거든요. 우리가 뭐 먹기 위해서 하는 자들이 아니라 <laughs> 하나님께서 직접 이끄시는 그 온전한 그 흐름으로 들어가게 하시겠다고 약속을 했다는 거죠. 와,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봉사자라 할 것이며 너희가 열방의 재물을 먹으며 그들의 영광을 얻어 자랑할 것이며, 온전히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온전히 하나님의 의도대로 살아가는 흐름이 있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자, 네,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제 여러분도 계속 이사야서 61장, 62장, 뭐 바라기는 온전히 이해가 되려면 이사야서 58장서부터 66장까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하나님의 영을 구하고, 그죠? 오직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나니 성령을 구하셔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 깊이 상고하여 말씀 자체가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뭐 저도 날마다 또 봅니다. 뭐 특별히 이사야서 에스겔서, 예레미야, 계시록, 다니엘서 이런 거는 굉장히 제가 많이 다른 것도 보지만 계속 주시하죠. 왜? 온전히 다 모르니까 또 계속 하나님을 구하고 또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몸부림치기 위하여 계속 구하죠. 근데 특별히 오늘 또 저에게 우리 같이 말씀을 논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이 시간에 우리 같이 또 마음을 쏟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의의 나무 되게 하시기 원하신다면 그 흐름 안에 있는지, 그리고 그 흐름이 62장 뷸라라는 흐름으로 움직일 때 하나님께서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민감하여 움직이고 있는지를 살펴보게 되는 축복이 얻어지기를 바랍니다. 62장 계속 들어갑니다. 자, 61장을 설명하시고 곧장 62장으로 들어가시는 거죠. 제가 좀 이렇게 띄엄띄엄 전체로 하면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 여러분이 또 말씀을 살펴보시고 분별하시고 제가 또 62장 초입으로 들어갑니다. 나는 시온의 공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자, 하나님께서 이 컨디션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너와 내가, 나는 하나님, 너는 나를 믿는 나의 자녀들이지. 자, 그럼 나는 나대로 약속을 지킬게. 나는 너를 향한 나의 온전한 뜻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전히 이루리라. 아멘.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 아버지께로 오려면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십자가의 거룩한 흐름을 우리 앞에 두시고 날마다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임하게 하셨다고 선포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오늘 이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흐름, 하나님의 모든 뜻 안에, 말씀 안에 우리가 그렇게 살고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책임을 지려 하면, 십자가를 지면 또 하나님의 온전하신 약속이 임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 내가 가만히 있지 않을게, 잠잠하지 않을게, 모든 천사들을 호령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나팔 소리가 울리게 하여 주시고, 예루살렘, 즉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의 삶, 거룩한 성전이 되어 성전이 점점 하나님의 뜻으로 충만해져서 우리가 이제 새 예루살렘이 되는 거죠. 네. 너 예루살렘아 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자, 그렇게 되면 재미있는 말씀하셨어요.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계속 읽어드릴게요. 예루살렘을 위해 쉬지 아니할 것인즉 열방이 너의 공의를, 열왕이 다 너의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면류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4절 같이 읽을까요? 다시는 너를 버리운 자라 칭하지 아니하며 다시는 너의 땅을 황무지라 칭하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너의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너의 땅이 결혼한 바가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너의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너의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6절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종일종야에 잠잠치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아멘. 자, 명령을 하셨죠. 근데 우리가 예루살렘이 아니라면, 즉 하나님의 거룩한 성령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유, 즉 뭐예요? 우리에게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려고 오셨다 그랬죠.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령을 구한 자 되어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불이 들어오시면 성전에 불이 켜지겠죠. 성전이 살아나기 시작을 하고, 그렇죠? 죽은 자 같았으나 이제 하나님의 불이 들어오심으로 말미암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기 시작을 하면 성령 충만하여, 성령께서 우리 안에 갇혀 계신 게 아니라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올바른 restructure가 일어나면 하나님의 뜻대로 성령 충만하여, 그러면 자기 자신을 부인하게 되고 이제는 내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성령께 이끌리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성령이 나보다 더 크신 분이 되고, 그죠? 나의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농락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묻고 그 일에 온전히 순종하는 진정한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그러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네가 예루살렘, 네가 정말 나의 예루살렘이요. 예루살렘이니까 <laughs> 하나님의 뜻으로 꽉 차 있으니까, 자기의 영광과 자기의 필요를 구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온전한 뜻만을 원하니까, 그러면은 네가 나의 자녀인 걸 내가 드러내리라. 너의 삶에 내 약속이 임하는 걸 보이리라. 그러니 쉬지 말며 나아가라. 예루살렘부터, 내가 예루살렘이 되면, 그죠? 예루살렘부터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아가라. 쉬지 말라. 그 시간 하나님이 재미있는 말씀하셨어요. 나도 쉬지 못하게 하라. 즉 뭐예요? 순종해. 하나님 말씀하시면 아멘 순종하고, 하나님 그 다음 어떻게 할까요? 아멘. 하나님 그 다음이요, 그 다음이요. 계속 아버지를 졸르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불철주야 <laughs> 전부를 다하여, 모든 성품을 다하여, 모든 힘을 다하여, 모든 영을 다하여, 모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내 몸과 같이 그들의 영혼도 중요히 생각을 하여 안타까운 마음으로 나아가려 하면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무것도 아끼지 아니하시는 자, <laughs> 온전한 하나님의 거룩한 흐름이 일어나게 되실 거라고 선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가 뷸라에 있거든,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의도이시죠. 꼭 어느 지역적인 땅만을 얘기하는 건 물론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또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대로 예배의 삶을 훈련해 나아가고 우리보다 더 뛰어난 자로 그들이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의 거룩한 밑불이 되고, 그렇죠? 우리보다 더 그들이 뛰어나야죠. 그래야지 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 아닙니까? 우리 밑이 아니라 우리가 섬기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보다 더 뛰어나게 성령 충만하여 땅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다 태우는 행복하게 거룩하게 순종의 예배를 드려 하나님의 거룩한 연기만 남고 다 태워질 때까지 희나리로 남지 아니하고 너무나 행복한 삶을 살아나가게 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예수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말씀에 하나님의 거룩한 새 예루살렘에 대한 개념이 계시록 21장에도 나와 있죠. 거기 보면 12문을 지나 <laughs> 하나님의 거룩한 보석으로 된 문, 영적인 축복과 능력을 표기하기도 하신 그런 문. 에스겔서 28장에는 사단에게 하나님께서 거룩한 옷을 입혀주실 때 능력의 옷, 아름다움의 옷에 9가지 보석이 등장을 해요. 사단의 죄는 무엇이었어요? 그것이 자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은 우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요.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월계수를 받아도, 하나님의 거룩한 골든 크라운을 받아도 <laughs> 하나님께 도로 돌려드리며 우리가 그냥 한 거는 시키신 대로 한 것밖에 없습니다 하는 그 거룩한 흐름이, 겸손함이 있는 자, 실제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을 하나님 오늘도 찾으시고 오늘처럼 이렇게 모으시고 사용하려 하신다고 믿습니다. 같이 주저하지 아니하고 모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피를, 피냄새를, 그리스도의 피냄새를 같이 흘리고 누리고 맡는 우리가 되길 예수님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저도 또 다른 분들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LA에서 시작한 일이 멕시코, 한국, 브라질, 볼리비아, 아르헨티나, 카자흐스탄, 캐나다 이런 쪽으로 계속 하나님께서 나아가게 하셨는데 그 중에 5군데 하나님께서 미션 센터들을 세워주시고 계속 나아가게 하십니다.
언젠가 어느 날인가 마지막이 될 수는 알 수 없으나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전부를 드리려 합니다. 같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영으로 나누어 주시고 기도하시되 하나님의 이 거룩한 온전한 뜻만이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 하나님 아버지만 영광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게 하나님의 거룩한 영에 붙들려 사시고 서로 하나님의 약속이 드러나는 행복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배 삶을 살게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샬롬.